자, 우리 카바클에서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아주 즐거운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곡 이름 맞추기 퀴즈! 두 조로 나뉘어서 경쟁을 펼치게 될 텐데요. 어, 여소은 조장님 그리고 노수민 조장님, 이 게임에 임하는 각오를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소은 조장님 먼저.
지지 않겠습니다.
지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이기겠습니다.
바이올린 곡들이 적혀있는 종이가 있는데요. 이 모든 곡을 한 번에 출제를 맡아주실 남카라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예쁘다. 재미를 위해서 어, 잘 모르겠을 부분을 열심히 생각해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곡이 있고 스펠링이 틀린 곡들이 있어요.
그러면 스펠링.
크라이슬러가 R I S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누가 적으셨죠?
누가
<laughs> 네.
저희 팀 이름을 정하면 어떨까요?
좋아요.
좋아요.
코난팀, 랄로팀. 네, 팀이 정해졌습니다. 자, 정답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온전하게 우리가 점수를 얻으려면 이제 제가 드리는 미션지를 하나씩 뽑으셔서 거기에 적히신 어, 규칙을 행하시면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랄로!
랄로팀?
랄로 스페인 교향곡 삼 악장이요.
맞아요.
어, 정답입니다.
정답.
뭐라고 적혀 있나요?
오빠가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왼손 오른손 바꿔 연주하기.
왼손 오른손 바꿔서. 네, 성공! 자, 다음 문제.
랄로.
랄로팀.
차이콥스키 바이올린 콘체르토 일 악장이요.
네, 정답입니다.
생존권.
아,
생존권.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야? 생존권이?
네, 성공.
차이코프스키 콘체르토 일 악장 같은 거예요.
네, 일부러 한번 내봤어요.
네, 정답.
다이아몬드 스텝 밟으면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거요?
수민아 보여줘.
왜 이렇게 느려?
랄로! 랄로! 드보라작 콘체르토 A 마이너 일 악장이요.
정답.
맞추는데 좋지가 않아요. 모두 타운보를 연주하기.
예!
반주해줄게.
어, 트라우마 이 친구.
아니지!
어, 어,
어!
랄로, 랄로.
랄로.
코나!
생상 바이올린 콘체르토 D 마이너 삼 악장이에요.
정답.
중간에 연주되니? 아, 아, 바꿨구나. 생존권!
와, 장난 아니다.
랄로, 랄로, 생상 하바네이즈야.
정답.
아, 진짜 장난 아니다, 너.
게 이름 부르면서 연주하기.
와, 이거 쉬워.
이건 쉬워.
C, C, C 이러면 되잖아. C, 레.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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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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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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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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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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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바가 길어요. 더 길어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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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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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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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반, 반대야. 오케이, 잘했어. 안 해본 거지, 이거?
네.
어.
어, 시라, 시도, 시라, 시소, 파미레레르, 도라, 시.
하나.
맞아요? 베토벤 콘체르토 이악장? 뭘까요? 코믹 댄스요.
뭐 이런 거 있잖아.
랄로? 사발사태 치고 있는 바이올린이야.
정답.
나 이거 안 했는데. 첼로처럼 연주하기.
네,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이, 진짜.
발이 바뀌어서 이제 힘들 거야.
랄로. 모차르트 바이올린 콘체르토 삼 번 일 악장이요.
아,
정답.
아이, 그 번호가 생각이 안 나.
한 줄에서 연주하기. 네?
셋, 넷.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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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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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난이야, 코난.
그만.
코난, 카바클 콘체르토. 일 악장.
몇 번?
예! 일 번.
일 번의 일 악장. 정답입니다.
까요. 이 인 일 조로 연주하기.
이 인 일 조로 연주하기.
와, 이거 어떻게 해?
가만히
랄로.
라로.
베토벤 소나타 팔 번 A 메이저 일 악장이요.
정답.
행정사.
아이,
아, 맞다.
연주를 해야 돼요.
이거 안 했는데 해볼게요.
하나.
바하 소나타 일 번 푸가.
정답.
아, 못 맞춰서 다행이다.
첼로? 아, 괜찮은데?
첼로처럼 연주하세요. 오, 이거 괜찮다.
난로.
난로.
비발디 사계 겨울 일 악장이야.
정답.
아이고야.
아니구나. 다이아몬드 스텝 밟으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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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맞춰 맞춰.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정답.
싸이.
One, one, two, three.
난로.
차이코프스키 발스 스케르초.
발세 한번 들어보도록.
정답. 한 줄에서 연주하기. 오케이.
아, 좋다. 어,
랄로.
프로코피예프 일 악장, 아니 콘체르토 일 악장.
몇 번?
일, 아니 이 번이요.
이 번이라고?
네.
맞아요.
정답. 드디어.
게이를 부르면서 이런 거.
어, 야, 나 그냥 하면 되겠다.
솔, 시, 레, 도, 레, 솔, 시, 레, 도, 시, 라.
하나.
파가니니 카프리스 일 번.
맞아요.
정답.
이런 거.
아, 코미트. 잘한다, 잘한다.
랄로.
랄로.
사라사테 카르멘 판타지아.
정답.
아, 거기. 아, 기다려봐. 거기 해줄게. 수민아, 내가 바이올린을 할게. 너는 춤을 추면 어때?
좋아요.
할게. 봐, 이렇게 해놔. 수민아, 내가 가르쳐줄게. 와우.
저, 저기서 걸어서 나왔지.
이러면서 진짜 이러면서 이, 막 이 발 발이나 이게 카르멘들이 이러면서 나와서 막 딱 이러고 이렇게 치고 막, 막, 막 이런 거 하거든? 그렇게 해.
어머, 모자까지.
사랑의 바다.
아니.
이거 보이지?
네, 자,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네, 카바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의 어, 관심과 응원을 먹고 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환호성을 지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칭을 아, 네. 왜냐면 어색하잖아. 왜 본인을 높이는 것 같잖아. 부부끼리 서로 남 앞에서 높여주는 게 네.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 같지 않아?
너네 부르면 어떻게 부르셔?
아! 오빠!
아버지는?
안 불러.
그게 제일 슬픈 그 전형적인 눈이 달아요.
아, 안 부르세요.
진짜?
진짜네? 어, 되게 소름 돋는다. 아, 지은이 어떻게 부르세요?
난 그냥 자기야 이렇게 부르지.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나를
얘 이 옷 입으니까 맨날 얘가 나, 우리한테 보내는 그 이모티 탱충.
뭐라고요?
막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얘 괜찮아 오늘?
네. 전 아주 말짱하답니다.